아, 응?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제가 자주 쓰는 게 아니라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자주 쓰는 게 아니라 모르겠어요. 네. 그 신경 쓰지 마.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 예. 한 10개, 10통을 예상하는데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요. 개수를 딱 정확. 아니, 하다가 오더가 밀리면, 하다가 오더가 밀, 아, 평소에 오일을 좀 하라 그래야지. 나한테 시스템을 이렇게 바꿔놓고. <clears throat> 아, 글쎄. 그리고, 셰프님, <clears throat> 아, 지금 머리가 멍해갖고 지금 <clears throat> 2분 동안 그랬네. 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긍정적으로. <clears throat> 아니, 한 시간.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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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타인과의 관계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연인들도 그렇고 특히 윗사람 상사와 직장의 상사와 뭐 윗사람과의 관계. 오늘 아침에는 오늘 평소에는 수요일날 그리고 주말에 쉬는데 저번 주부터는 뭐 헬퍼가 수요일날 혼자 막기하고 스시하고 다 해야 되니까, 막기하고 스시랑 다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내가 수요일날 오후라도 오게 됐습니다. 출근하게 됐습니다. 오후라도 출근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전날에 막, 그 사람이 헬퍼가 막 준비도 잘 안 되고, 시원한 맨날 힘들어 하니까. 나도 그 헬퍼 일할 때는 왜 그렇게 할지 몰라. 당사자는 모르죠. 그리고 상사도 그때 헬퍼의 시간을 잘 보냈으면은 그 헬퍼의 마음을 잘 알겠지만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왜 저거밖에 못할까? 몸을 빨리 하면은 다 처리가 될 텐데 왜 씩씩거리면서 분위기를 이렇게 흐릴까? 그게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준비를 많이 하는 바람에 좀 몸이 피곤해서 어제 저녁을 먹자마자 잤어요. 그러니까 셰프가 월요일날 쉬던 걸 수요일날 바꾸니까 헬퍼가 주방을 월, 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스시바에 할 게 밀리는 거야. 맨날 힘들다 힘들다 그러고 결국엔 내가 하잖아요. 근데 평소에 한가했으면은 저번 주 부활절 지나고 4월 long weekend 지나고 4월 말에 한가했으면은 다 커버가 되는데, 어? 5월 이제 들어가면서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손님이 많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이 이렇게 준비하면서 오더 뽑기가 버거워진 거예요. 그렇다고 크게 버거운 건 아니고, 롤 하나 두 개를 스시바 쪽에서 하나 해주니까, 평소에 안 하던 거를 자기가 하니까 그때서야 또 자기의 룰을 만들어 갖고 왜 그거를 말한 대로 안 했냐 그 얘기를 하니까 웃긴 거죠. 아예 뭐 셰프 자리가 쉬운 자리가 아니니까 나 이해하니까 넘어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오늘 아침에도 막 동생이면 동생답게 그냥 조심스럽게 <clears throat> 얘기를 해야 되는데 손이 아프네, 손이 아파. 오늘부터는 거기서 일찍 나가면 거기서 밥을 먹는데, 점심 먹는데, 내가 무슨 뭐, 주방장한테 뭐 관계가 이렇게 형님 형님 하면서 이렇게 싹싹한 스타일이 아니라 그런지 몰라도 그런 것도 약간 있겠죠. 근데 준비하는데 특히 김치가 떨어진다는 약간 신경이 예민하죠. 응? 신경이 예민하죠. 그래서 아침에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냥 이걸 다 몽땅 풀어버렸으면 좋겠어요. 여자친구 생일을 잘 못 챙겨준 것도 아무래도 평생 갈지도 모르겠어요. 서운함이.
그런 건 남겠죠. 그리고 오늘 가게에서 밥을 안 먹고 집에서 먹으면은 시간에 맞춰갖고 30분, 30, 여기 가게 일찍 30분 일찍 나가는 거를, 응? 집에서 30분 일찍 준비해서 뭐 오늘 라면은 간단히 먹었는데, 어? 아, 스프를 끓이면은 그 옆에 칼국수 면을 삶을 수 있는 그런, 아, 또 끓여야 되고, 또 어제 다 같이 저녁을 먹으니까 번거로울까봐 예, 위에 물을 불렸는데 그거 닦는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12시 40분이 돼도 거기 계속 있는 거예요. 1시 반까지. 아, 그래서 일부러 안 내려갔는데 그냥 내가 이거를 먹을 거예요. 그래 암시를 줄 수 있도록 라면이라도 꺼내 놓으려고 그랬는데, 어? 가게에서도 뭐 6일 동안 보는데, 어? 집에서도 뭐 부딪힐까봐 덜 보려고 했는지 모르겠는데 안 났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바쁜데 지금 내려가니까 한 시간 동안 계속 있어. 나는 지금 막 밥을 먹고 새로운 룰에 의거해서, 어? 새로운 룰이니까 밥을 먹고 빨리 가야 되는데 그 사람은 계속 집에 있는 사람이 휴일이잖아. 응. 그래서 위에 그리고 냉장고에서 막 또 뭐 있더라고. 그리고 개수대에서도 뭐가 껴갖고 그거 버리고. 근데 옆에서 전자레인지 이거 불 안 켜게 주연 이거 두 개 쓰면 되지? 그러고 쓸데없는 얘기하고, 어? 제가 안 쓰는 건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불 안 켠 거 아니가? 막 또 쓸데없는 얘기하고. 그래서 아, 응? 이 셰프는 혼자 있는 여기 오늘 토요일이 쉬는 사람이니까 약간 좀 자리 좀 비켜주세요 이렇게 하려다가 말았죠. 결국에는 어제 설거지 하다가 면 붙은 거 불리려고 <coughs> 위에서 꺼냈는데 그 사람 냉장고에서 움켜거리고 있고 막 이렇게 이렇게 멀리 꺼내다가 물 떨어졌지. 대충 물을 받으면은 깨끗하게 안 지워지고 위쪽이 딱해지니까 더 힘드니까 물을 가득 채웠지. 그래서 아, 물이 떨어지니까 왜 이렇게 행동을 어쩌고저쩌고 그러냐고 막 한소리하고, 결국에는 한소리하고 미안했는지, 아, 내가 지금 밥 먹는데 방해를 하고 있구나. 사람이 정상이면 그런 생각이 들어야지. 하여튼 그냥 유치원 가더라고.
네, 맥도날드입니다. 맥도날드. 아이씨. 다른 문을 이용하래. 하여튼 일찍 나와서 밥을 안 먹으니까 딱 10분 전에만 가면 되겠지.